인천항 견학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인천항만공사 홈페이지로 들어가세요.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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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이씨피에이 점 오알 점 케이알인데 검색창에서 인천항만공사를 검색하셔도 됩니다. 홈페이지 위쪽 가운데를 보면 회원가입이라고 있는데요. 견학 신청을 하려면 먼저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홈페이지 하단을 보시면 가운데에 일반인이라고 쓰인 초록색 네모가 있는데 바로 밑에 통합 견학 신청란이 있습니다. 그곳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여러 견학지 중에 원하는 견학 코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견학 예정일 보름 전부터 신청이 가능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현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운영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과 직접 만나는 것은 코로나 국면이 지나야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해룡이 해린이 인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